1번. 매수인은 부수적 채무의 불이행을 이유로 하여 매매계약 전부를 해제할 수 없다. 이거는 맞는 설명입니다. 부수적 주의 의무를 위반했다고 해서, 즉 부수적 채무를 불이행했다는 이유로 해서 전부를 해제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현행법상 손배 청구는 가능한데, 손배 청구는 가능하지만 계약 전부 해제권은 인정되지 않습니다. 2번. 숙박업자는 고객의 안전을 배려해야 할 신의칙상 보호 의무를 부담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대표적인 사례 세 가지를 알아보면, 첫 번째, 숙박업자는 투숙객의 안전을 배려해야 할 신의칙상 보호 의무를 부담하고요. 또 두 번째, 사용자는 피용자에 대한 안전을 배려해야 할 신의칙상 보호 의무를 부담하고, 세 번째, 여행업자는 여행자에 대한 안전을 배려해야 할 신의칙상 보호 의무를 부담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안전은 생명, 신체, 건강을 해치면 안 된다, 이런 모든 걸 포괄하는 보호 의무를 말하고요. 이러한 보호 의무 위반에 대해서는 채무 불이행 책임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맞는 설명이고, 세 번째, 사용자는 근로계약에 수반되는 신의칙상의 부수 의무로서 피용자가 노무를 제공하는 과정에서 건강을 해치는 일이 없도록 필요한 조치를 강구하여야 할 의무를 부담합니다. 어디서 많이 봤는데 위에서 나온 두 번째 케이스에 해당하는 문제입니다. 따라서 맞는 설명. 네 번째는 23년도 변시에 출제가 된 문제입니다. 카지노 사업자가 카지노 운영과 관련하여 공익상 포괄적인 영업 규제를 받고 있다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이를 근거로 카지노 이용자의 이익을 위한 카지노 사업자의 보호 의무를 인정할 수 있다. 이거는 틀린 설명입니다. 왜냐하면 카지노 사업자는 정해진 게임 규칙을 지키고 게임 진행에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카지노를 그냥 법에 맞게 운영하기만 되는 거지, 재산상 이익을 얻으려고 하는 카지노 이용자의 사적인 이익까지 보호해야 할 의무가 있다고 보기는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카지노 이용자가 카지노 게임으로 지나친 재산상의 손실을 입지 아니하도록 카지노 사업자가 보호해야 할 의무가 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틀린 설명입니다.